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요즘은 지지율 이야기하는 게 참 즐겁습니다. 아, 국민의힘 혹은 윤석열 대통령 관련해 가지고 지지율 이야기하면서 신난 적이 그렇게 많지 않았잖아요. 집권하고 한 몇 달 동안 좋았지만 그 후로는 뭐 그냥 계속해서 저공 비행을 계속해 왔고요. 에, 그리고 총선 앞두고도 뭐 형편무인지경, 그야말로 처참한 상황이었었는데 한동안 조금 올라왔지만 또다시 꺾였었고요. 그 후로 계속해서 뭐 나쁜 상황을 초래하다가 에, 결국 이제 이런 상황, 탄핵 소추되고 대통령이 체포되고 이제 곧 구속될 것 같은데요. 자, 이런 속에서도 한 떨기 희망의 꽃, 바로 어, 지지율입니다. 이 지지율이 없으면은 이 상황을 뒤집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일단 지지율이라도 받쳐줘야 됩니다. 이거는 그 기반을 만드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정치 관련한 제세력들, 그리고 뭐 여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모든 언론들이 이 지지율에 영향을 받습니다. 직간접적으로 조금씩. 그러면서 분위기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도권 내부에서 어, 그야말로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그림이 진짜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요. 조선일보가 지금 난리 났습니다. 조선일보가. 어, 지금 보면 너무도 심각한 상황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하면요, 지지율이 심상치가 않다는 거죠. 지지율이. 지금 이재명이가 이긴 상황으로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대통령을 뭐 감옥에 가두고 그야말로 지지율도 어쨌거나 차기 주자로서는 일 위 하지만, 그런데 아뿔싸 어? 다 된 밥에 지금 코가 지금 이게 어, 들어간 상황입니다. 어, 지금 보면 유, 윤 대통령 체포 국면 들어서자 이재명 사법 리스크 입법 독주 더 부각되고 있다. 이재명은 사법 리스크 이거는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제일 지금 어, 다급한 게 공직선거법이죠. 요걸 말이죠. 어, 대법원에서 그 법원행정처에서 어, 거기 이제 재판 고등법원이죠. 그 재판을 다른 신건은 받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 사건 하나만 어, 집중 심리한다라는 거죠. 이제 두 달 안에 이재명은 드디어 이제 선고가 떨어질 겁니다. 이거는. 자, 입법 독주 더 부각. 이재명은 그 많은 재판을 질질 끌고 있잖아요. 어, 고무줄 놀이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게 새삼스럽게 더 부각되면서 이재명에 대한 심판론이 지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공삼공을 중심으로 이재명 저거 안 된다, 이재명 잡아라. 어, 이게 지금 대단합니다. 지금 최근에 지지율, 지지율 동향에서 크게 이렇게 요동치는 지각 변동이 터진 것은 거의 전적으로 이공삼공 때문이에요. 이공삼공. 에, 십팔 세부터죠. 십팔 세부터 사십 대 초반까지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숫자예요. 여기가. 십팔 세부터 한 사십, 한 삼 세까지 여기입니다. 여기를 지금 엠지로 보면 되는데 얼마나 많은 세대입니까, 여기가. 십 대도, 이십 대도, 삼십 대도, 사십 대도 연결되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볼 때는 전체 유권자의 어, 정확한 수치는 제가 모릅니다만 삼십오 퍼센트 이상 될 거예요. 그야말로 거대한 그 표밭이거든요. 거기서 지금 꿈틀거리고 있는 거죠. 심상찮은 이공삼공, 한 달 새 여당 지지율 급등, 이런 뉴스가 지금 쏟아지고 있고, 조선일보가 요즘 이 보도하는 태도를 제가 살펴보면요, 이재명을 지지하는 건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원래 윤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대신 누구를 세우려고 그랬죠. 그 자리에 한동훈을 세우려고 했다가 지금은 버린 것 같아요. 한동훈 안 되겠다. 가능성 없다. 보수 메이저 그룹에서 한동훈을 이미 버린 자식 취급하고 있다라는 걸 그들이 아는 거예요. 한동훈 열심히 해도 이제 보수가 안 들어옵니다. 한동훈에게는. 그래서 뭐 하려면 제삼지대 가서 정치를 하든가 해야 되지, 국민의힘 안에서는 가능성이 없어졌다라고 봐야죠. 지금 최근 지지율 오 퍼센트 나왔더구나. 오 퍼센트. 뭐 국민의힘 안에서도 삼 위, 사 위 수준이야. 그래서 이미 이제 끝났다고 봐야 되죠. 자, 어쨌거나 조선일보가 최근에 이재명을 깝니다. 계속, 계속 까왔어요, 사실은. 근데 대신 세울 사람이 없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음, 마땅히. 그들 입맛에는 김문수 장관도 사실 맞지 않죠, 조선일보하고는. 그렇다고 누굴 내세우자니 또 딱히 없는 거야. 오세훈을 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오세훈은 지지율이 시원치가 않네. 그리고 최근에 또 명태균 건으로 지금 크게 발목 하나 잡혀 있죠. 아, 여기도 좀 아차, 아킬레스건. 그래서 유승민 다시 세우자니 유승민이 지지율이 너무도 안 나와, 안 나와. 보수 안에서 지지율이 뭐 거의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빼야 안 돼. 없는 거야, 지금. 안철수 내세우자니 안철수는 정체성이 또 그렇고, 그리고 지금 현재 보수 지지층으로부터 너무도 배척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안철수도 위험해요. 여기서 조선일보가 선택할 수 있는 인물은, 어, 이재명 얼굴 보기 싫죠. 예. 조선일보가 선택할 수 있는 그 뭐 차기 주자라면은 그들 입맛이 일단 맞아야 되잖아요. 아무리 둘러봐도 마땅한 인물이 지금 없는 거야. 그래서요, 어쩌면은, 어, 대통령을 구하는 쪽으로 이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들은요, 단순한 언론이 아니고 거대한 메이저 미디어잖아요. 그리고 여기 기업체입니다. 돈도 벌어야 되고 사업도 해야 되고 뭔가 거래도 해야 되고 이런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사연이 많은 그런 어떤 거대 이제 언론 집단인데, 이들의 선택이 제가 이제 살펴본 바로는 차기 주자를 찾지 않고 윤 대통령 구하는 쪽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 조기 대선보다는 윤 대통령, 어, 일단 구해놓고 보자. 이 가능성도 굉장히 커졌어요. 자, 심상찮은 이공삼공, 한 달 새 여당 지지율 급등. 요것도 말이죠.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리얼미터 조사에서는 무려 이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올랐다라는 거죠. 그리고 조사 기관마다 엄청나게 이게 차이가 납니다. 숫자 자체의 차이는 뭐, 뭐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는데 이게 그 등락하는 그 갭 있잖아요. 그리고 또 차이의 그 비율, 퍼센티지. 이게 너무도 차이가 나면은, 어, 서로 간에 널뛰기 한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그 중에서도 어, 중간값을 찾아야 되죠. 평균값. 이제 그걸 찾아가 보면은 거의 맞습니다. 예, 과장된, 왜곡된 여론조사가 있을 것이고, 어, 덜 표집된 여론조사가 있을 것이고, 과표집된 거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있거든요. 그렇지만 여러 개의 여론조사를 묶어서 이렇게 잘 계산해 보면은 그 중간값이 나옵니다. 평균값이라는 것. 그거는 거의 마, 맞아 들어갑니다. 자, 유, 윤 대통령 체포 전에 이공삼공 여당 지지가 정말 어, 미미했습니다. 그야말로 한 자릿수 수준이었는데 이게 지금 수직 상승하고 있죠. 이게 이공삼공이 돌아오는 이유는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가장 큰 것은 나라가 이러다가 잘못하면 중국화 되겠다. 중국 공산당이 설치겠다. 북한처럼 되겠다. 김정은이가 어, 우리나라를 통치할 수도 있겠다. 이런 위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 빨갱이론이 지금 먹히는 겁니다. 현재. 국민의힘 의원들이 제대로 싸우려면요, 빨갱이 소리를 입에 달고 해야 돼, 사실은. 근데 그 누구도 빨갱이라는 말을 꺼내지 못하잖아요. 단 한 명도. 근데 이게 전투력이 없다는 겁니다. 사실 지금 누가 보더라도 지금은 빨갱이와 싸움이야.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지금 야당 지지하는 사람들도 이걸 몰라서 그래요. 둔감하거나 몰라서 그렇다니까. 그냥 민주 반민주, 뭐 평화 반평화, 독재 반독재 그 구도가 아니라니까. 그걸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저들의 그동안 오랫동안 수십 년에 걸친 공작이죠. 김일성의 그 교지, 교시 있죠. 가끈 이론. 어, 미국은 어, 이게 그 갓을 끊기가 힘들, 힘들, 힘든다. 일본이라고 하는 어, 갓끈은 약하다. 그걸 끊어라. 그래서 친일파 프레임을 갖고 정치를 했죠, 저들이. 예전에는 민주 반민주 이런 걸로 했습니다만 자, 됐습니다. 여론조사하다가 이런 이야기 하니까 좀 이상하다. 자, 이십 대 삼십 대 양당 지지율 변화, 엠비에스 조사. 엠비에스 이거는 음, 글쎄 여기는 여기 나름의 자존심이 있는 조사를 이제 계속 발표하는데요. 여기도 보면은 십이월 삼 주째 민주당이 삼십칠이 삼십일이 됐고요. 이거 이십 대입니다. 삼십 대들 삼십칠이 삼십일로 많이 떨어졌죠. 무려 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육 퍼센트. 근데 국민의힘은 이십 대가 십구에서 이십이로 삼 올라갔고 삼십 대는 이십에서 이십팔로 무려 팔이 뛰었습니다. 어, 지금은 그래서 거의 대등하다라고 봐야 되죠. 거의 양쪽이 다. 요거는 엠비에스고요. 리얼미터에서는 리얼미터 조사. 여기는 보면은 민주당이 오십삼 점 칠이 삼십일 점 칠로 수직 하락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는 오십사 점 사가 사십육 점 구로 이십 대가 훨씬 많이 떨어졌죠. 이 세대가 어, 공산당을 가장 싫어하는 세대입니다. 그래서 요즘 빨갱이 말해도 된다니까요. 이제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빨갱이라고 해도 돼. 이제 그걸 막 대놓고 말해야 이게 이기는 겁니다. 그게 겁이 나가지고 그러면 자기가 극으로 몰릴까 봐 한마디도 못하는 거잖아. 빨갱이는 빨갱이라 그래야지. 그럼 뭐라 그럽니까? 요 천조국 파랭이 그 요즘 대박 떴잖아요. 그분. 그 미국인이잖아요. 그, 그 파랭이처럼 저 우리가, 우리가 파랭이면 그들은 빨갱이가 맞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파랭이는 지금 민주당이 색깔이 파란색을 갖고 있죠. 어, 반대로 국민의힘이 빨간색을 또 갖고 있고요. 자, 여기서 이십 대들 국민의힘은 이십일 점 육에서 사십삼, 무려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와, 이거는 어마어마한 어떤 급등이네요. 어, 삼십 대는 십육 점 오에서 삼십팔 점 오, 이거는 이십 퍼센트 이상 더 많이 뛰었네, 여기는. 이게 지금 이십 대에서 일어나고 있는, 삼십 대에서 일어나고 있는, 십팔 세, 십구 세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사십일 세, 사십이 세, 사십 세, 사십삼 세 여기도 비슷해요. 그래서 이 표를 잡아야 됩니다. 십팔 세부터 한 사, 사십삼 세까지. 여기가 이렇게, 어, 대격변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가면 민주당은요, 그, 어, 윤 대통령 체포시켜놓고 구속시켜놓고, 어, 망하는 수가 있어요. 이래 되면은. 언론도 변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지지율 따라 움직이는 게 언론이고 대부분은 또 정치인들도 그걸 반영합니다. 어쨌거나. 자, 국민의힘 삼십구 퍼센트, 민주당 삼십육 퍼센트, 윤 탄핵 찬성 오십칠 퍼센트, 반대 삼십육 퍼센트. 이건 한국갤럽이죠. 에, 저, 여기는 국민의힘이 민주당보다 다소 높죠. 어, 조국 혁신당하고 합치면 거의 비슷해요. 양쪽이 다. 예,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이 엄청나게 올라왔다, 왔다라는 것을 여기도 지금 확인시켜주고 있는 거죠. 한, 한 달 전에 비해서 무려 두 배 이상 뛰었다라고 이제 봐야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지금 치솟고 있는 거죠. 다만 한국갤럽에서는 대통령 지지율 조사는 안 했더라고요. 자, 탄핵 체포했지만 야당 독주에 민심 뒤집혔다. 이게 전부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예, 그리고 특이한 것은요, 윤 탄핵 찬성이 오십칠, 반대가 삼십육이잖아요. 이 한국갤럽 조사가 제일 반대가 낮게 나오네. 다른 데는 사십 몇 프로 다 나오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것도 이제 고려하면은 현재 대통령을 탄핵하면 안 된다가 사십 원 넘었을 겁니다. 충분히. 그리고 개인 지지율은 벌써 오십 퍼센트 넘은 것도 나왔고. 자, 이런 식이면은, 어, 아직 그 탄핵 그 인용 뭐 되든 기각되든 각하되든 그걸 결정하는 시간은 뭐 한두 달 이상 남았습니다. 두 달 정도 남았다라고 봐야 됩니다. 시간을 더 끌면 더 유리해요. 사월 십팔일입니까? 사월 중순에 어, 이미선, 그 문제 이미선하고 또 지금 문형배 둘이 지금 나갑니다. 어, 재판관 둘이 나간다고요. 그러면 추가로 어, 거기 재판관을 임명을 못할 거요. 바로 그 여섯 명으로, 남는 여섯 명으로 끝내야 됩니다. 그런 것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만 끌면은, 어, 이거는 뭐 제가 볼 때 백 퍼센트 이기고요. 빨리 하려는 거죠, 저들이. 그래서 망, 뭐, 그래서 뒤에서 어떤 카르텔 혹은, 어, 조작이나 공작 같은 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에, 어쨌거나 그건 뭐 겉으로 드러난 증거는 없으니까 다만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때문에 지금 시간을 끌려고 하면은 저항을 해야 되잖아요. 그 저항을 하는 수단이 제도권 안에서 수-, 저항을 해야 되거든요. 국회의원들이 역할을 해주고, 그리고 변호인단이 역할을, 역할을 해주고, 그리고 주요한 메이저 미디어 언론들이 뭔가를 좀 해줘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삼박자, 사박자가 맞아 들어가게 되면은, 어, 헌재도 마냥 속전속결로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게 연기가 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재명이 똥줄 타죠. 이렇게 되면은.
어, 그러면 대통령을 구할 수도 있는 그런 어, 어, 기적이 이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좌우지간 지지율을 계속 끌어올리자. 기-, 지지율. 어, 이것만 올리면은 저는 뭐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그 지지율 상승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뭐, 뭐 수없이 많은 간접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런 것들이 에, 성공을 보장하는, 승리를 보장하는 어, 일종의 이제 바로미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